다음 문제를 보면요. 지금 어, 도함수 에프 프라임 엑스가 주어져 있고요. 그리고 에프 일의 값을 구해달라고 했네요. 그럼 우리는 당연히 부정적분을 해서 구해낼 겁니다. 그래서 저 각각 구간별로 정의되어 있는 저 도함수의 식들을 어, 구간별로 적분을 하게 되면 삼을 적분하면 삼 엑스가 되고요. 부정적분을 했으니까 씨 원이라고 할게요. 그래서 얘의 범위는 엑스 마이너스 일 일단 이렇게 적을게요. 그리고 이 엑스를 적분하게 되면 엑스제곱이 되고 부정적분했으니까 씨 투 얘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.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을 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x, 부정적분했으니까 씨 쓰리 얘는 x가 일보다 클 때를 말하는 겁니다. 근데 문제의 조건을 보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래요. 그리고 연속인 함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해됩니까? 그러니까 즉 여기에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는 좌극한의 역할을 하고 여기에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는 우극한의 역할을 합니다. 근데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좌극한, 우극한 함수값이 다 같아야 된다는 거죠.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씨 원 걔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고, 그리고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 대입하면 일 플러스 씨 투가 됩니다. 따라서 씨 원의 값은 이가 되고 씨 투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는 뭐예요? 씨 쓰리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여기에 지금 뭘 넣을 거다? 일을 넣을 겁니다. 왜? 어차피 f 자체는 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여기에 일을 넣었을 때와 여기에 일을 넣었을 때 같아야 된다는 거죠. 왜? 여기는 일에서의 좌극한의 역할, 여기는 일에서의 우극한의 역할이니까요. 일을 대입하게 되면 일 더하기 씨 투인데 씨 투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 적어줄게요. 그 다음 여기다가 일을 넣게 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씨 쓰리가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제거가 되잖아요. 그래서 씨 쓰리의 값은 뭐가 됩니까? 영이 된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에프 일입니다. 에프 일. 에프 일을 여기든 여기든 간에 아무 때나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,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 정답이 삼 번이 됩니다. 근데 학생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어, 좀 긴장을 한 나머지 이 부정적분들을 전부 다 C로 표기해가지고 지금 C의 값이 안 구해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근데 여기는 지금 부정적분 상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씨 원, 씨 투, 씨 쓰리로 구분을 지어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.